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you look beautiful.
Hi.
예.
Thank you so much.
예.
Okay, tell us about your company.
예. 어, 어, 저희 회사는 어, 전기차 화재 진압 장비로 어, 유명해질 회사입니다.
네. 네.
예.
아, 네.
유명한 회사. 네.
Okay, so they are a company that tackle the problem of fires with electric cars.
음. 예.
Okay, and they want to become famous for that. <laughs> Okay.
어, 지금 이제 제 소개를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네네.
지금 저희가 전기차를 전기차를 수리를 하게 되면 저기 전기차를 수리를 하거든요.
보여주세요. 네.
전기차를 수리를 하다 보면 이 배터리를 어, 배터리를 내려야 됩니다.
E V battery fires are unpredictable and explosive, and traditional methods can't
근데 이 배터리를 내려다 보니까 불이 나요.
음.
stop them.
그 불이 날 경우에는 저희가 지게차로 들었다가 또 내렸다가 하게 되면 굉장히 불편한 점이 있고요.
External suppression can't reach the ignition source inside E V batteries, and emergency responders are exposed to intense heat, toxic
그 배터리에는 안에 불산, 황산, 청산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러면 이, 이 부분들이 이제 이 호흡기에 들어가면 사람이
gases, and explosion hazards. When E V fires erupt,
음.
죽을 수도 있어요.
every second and every
아.
그래서 이거를 이제 불이 났다.
meter counts.
그럼 배터리 수리하고 있다.
음.
불이 났다.
E V-Guard L operates remotely from more than ten meters away, minimizing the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거를 이제 발생이 나면 이제 밑으로 자동으로 쫙 이렇게 내려갑니다.
fast and targeted suppression.
오.
네.
Makes, makes E V fires
네. 그리고 난 뒤에 여기에 이제 물이 차면서 배터리 화재를 진압해 주는 거죠.
음. 아하.
and directional airbags to carve a path
근데 왜 이게 필요하냐? 앞으로 로봇이 배터리를 분리해주고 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fire
음.
로봇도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After reaching the target
그쵸.
예, 그럼 로봇을 또 보호해 줘야 됩니다.
Guard L locates the ignition tracking sensor.
또 로봇은 또 배터리를 또 안에 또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또 로봇이 또 화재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아, 그러게요.
예.
Directly into the battery housing and injects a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희 공장만 불에 타면 괜찮은데 저희 공장 외에 이 불이 옆 공장으로 갔을 때는
away.
음.
손해가 막심합니다. 보험은 자기 공장에서는 한 삼십억 될 수 있지만 옆 공장은 한 십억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화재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네.
다들 배터리가 천이백 조 오다를 받았는데 안전에 대해서는 전혀 대책이 지금 없거든요.
음.
왜 그러냐? 천이백 조 오다를 받았는데 배터리 화재가 난다 그러면 그렇지 않습니까? 전고체 배터리도 화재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또 자랑할 만한 게
Guard L offers both fixed and mobile configurations.
이게 뭐냐? 전기버스 화재 진압 장비입니다. 지금 전기버스가 화재가 났다.
아.
어떻게 끕니까? 끌 수가 없어요. 왜?
그쵸.
전기버스는 전기버스 하면 전기버스는 배터리가 위에 있어요.
아, 그래요?
위에 있다 보니까 이게 물에 수조에 담글 수도 없어요.
어.
그러면 위에다가 뚫어가지고 위에다가 소화 약제를 주면서 꺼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전기버스가 칠십 대가 쪼롬이 잠을 자고 있는데 불이 났어요.
음.
그러면 이제 새벽에 우리 기사님들이 나와요? 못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와서 자동으로 딱 가가지고 딱 꺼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Ah. Oh, that's so interesting. Okay, so over there we saw that water tank where you can put cars in, but with electric buses, they have the battery on the roof. So you cannot just put them in a tank.
예.
So you need an equipment like this.
이브이 버스 로봇, 이브이 버스 fire.
Uh-huh. So this is a bus robot.
자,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농기구도 이제 앞으로 뭔가 리튬 배터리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제 엔진이 이제 들어가는데 지금 농업용 배터리, 농업용 이 화재가 많이 나요.
Mm-hmm. Mm-hmm.
방법이 없어요. 그때 리튬 배터리 화재 장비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안에 장치해 놓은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게 저희 핵심입니다. 이게 뭐냐? 이중 주차일 때 누가 배터리를 끌, 끌 수 있느냐?
Mm-hmm.
삼중 주차일 때도 끌 수 있는 시스템이 그냥 쫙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 한번, 음, 잠깐 요, 요거, 요거 먼저 밑에 이게 바, 배터리가 밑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밑에서 뚫어야 돼요. 뚫지 않고 그냥 아무리 여기다가 쌓아준다 하더라도 이건 다 방수가 돼 있잖아요.
어.
밑에 뚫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뚫어가지고 여기다가 소화액을 줘서 요거에 반만 채워주면 불이 꺼집니다.
Uh-huh. 아.
그래서 지금 뭐 누가 여기 덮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는데 이 배터리는요, 양극재에서 산소가 나와주고 이제 음극재에서 씨에이치 에틸렌이 나와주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계속 탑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안에 뚫어가지고 넣어줘서 급속도로 냉각을 시켜야지 꺼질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이거 사람이 하면 안 됩니다. 누가 해야 되냐? 로봇이 해야 됩니다. 로봇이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Oh. Oh, wow. Okay, so here we see a robot that could get into an electric car and then extinguish the fire from within, which would be so much more efficient and effective.
밑에 뚫어가지고 이제
Whoa. Okay, and so with this, you could extinguish a fire even in a parking lot or in a garage, um, which you could never do just by hand.
그러면 이제 지금 지하 주차장에 전기차가 못 들어가게 하고 있어요.
네.
말이 됩니까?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아.
그리고 대부분에 있는 그 전기차 화재 진압 장비가 전기차 존에만 설치를 해놓고 있어요.
Mm-hmm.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이유가 청람 화재가 어떻게 불이 났냐면요. 저희가 배터리 수리를 합니다. 배터리를 수리하다 보면 이게 이제 저희가 이브이 봉고 트럭이거든요. 이렇게 먹어서 들어와요.
Mm-hmm. 음.
그러면 이렇게 먹어서 들어오면 양극재, 음극재가 파괴가 되는 게 자기가 불이 나고 싶을 때 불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상처를 입-, 입을 경우에는. 근데 이걸 소방관이 가서 끈다? 그 지하 주차장에는요, 소방관이 가, 들어갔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소방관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로봇이 가가지고 딱 꺼줘야 되고, 소방관이 신고를 했다.
어.
일일구에 신고하면 십 분 뒤에 옵니다. 그 배터리 화재는 언제가 가장 전성기냐?
네.
십 분 뒤에 천사백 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오 분 안에는 육백 도, 칠백 도 그때 뚫어서 꺼주면 화재가 진압이 됩니다.
와. 어.
그러면 저희가 앞으로 어떤 로봇, 어떤 거냐? 지금 미국에 있는 블루버드라든지 이런 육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것들을 위에서 뚫어가지고 꺼준다.
아하. 음.
그러면 사람이 안 하고 소방관이 오기 전에 저희가 직접 끈다는 거예요.
음.
그 소화약제도 저희가 직접 개발했고, 어 이제 이 로봇도 직접 개발했기 때문에 가격도 어 저렴하게 조달청에다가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해서 충분히 약제까지.
음흠.
요번에 강릉에 저기 물이 안 나오잖아요.
네.
물이 안 나오는데 소화약제가 없어요.
네.
소화기 돌릴 수 없어요. 저희는 소화약제를 끄는 겁니다.
아.
물로도 안 끄고. 그럼 물로도 안, 물 안 끄고 이제 저희 소화약제로 하게 되면 십만 톤 정도 쓸 거를 저희는 한 이십오 리터에서 오십 리터에서 다 끝마치겠다는 거죠. 예.
Okay, so the important thing is that actually for a person, this would be way too hot and way too risky to extinguish.
예.
And if you want to call someone, like call the fireman, it would take them ten minutes to arrive. That would already be way too late because by that time the battery gets way too hot.
예.
So it would be so much more effective and efficient to have a robot like this to just come in and extinguish the fire right away before it gets so bad.
저희가 또 씨이에스 최고 혁신상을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고, 어, 에이빙을 다시 씨이에스에서 뵙기를 원합니다.
오. 네, 씨이에스 거기서 다시 뵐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see you later. 예.
Thank you so much.